저희가 한때 좀 신발 많이 좋아했었죠.
그쵸. 신발 좋아했었죠.
지금 좋아하긴 하죠.
<clears throat>
아직도 좋아하죠. 아직도 좋아하는데 <laughs> 그치.
돈이 없을 뿐.
그쵸, 그쵸, 그쵸.
돈이 없을 뿐.
네, 그쵸.
좋아하죠. 근데 그쵸.
지금도 좋아하죠. 지금도. 네.
이제 갖고 있으니까 이제 그만큼의 어떤 열정이 좀 사라졌죠.
저는 그냥 절제하는 편이에요.
추천하는데 절제한다고 하는 <laughs> 직장이 생기면서부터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같이 샀던 그 베이퍼맥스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제 주말에 잠깐밖에 못 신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평일에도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들로 좀 눈이 많이 돌아갔죠. 출근할 것 한두 개 정도는 세팅을 해놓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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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거에 이제 좀 적합한 신발들, 출근할 때 신을 수 있는 스니커즈들, 우리가 좀 경험했던 스니커즈들 추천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거든요.
유희열인가요?
제가 MC인가요? <laughs>
저희 보컬인가요?
저희가 몇 개 종합했잖아요. 몇 개 생각했던 것들.
갖고 있는 것들 중에 생각했던 것들.
그쵸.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것들 위주로.
네. 이걸 신었을 때 어딜 가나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어느 정도 센스 있고 뭔가 좀 꾸며야 할 자리에서도 충분히 각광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네. 그치. 어떻게 보면 꾸안꾸 느낌이라고 해야죠.
그쵸, 약간 좀 근본 of 근본.
그리고 좀 뭔가 가격대가 있는 걸 신어주면 약간 좀 격식을 차렸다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잖아.
아, 그런 건 좀 있죠. <laughs> 그런 건 좀
그렇죠, 그렇죠.
없지 않잖아.
맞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직장인들을 타겟을 하다 보니까 가격대가 조금 다 있어요. 그렇지만 신발에 좀 관심이 있으시고 조금 신발로 과하진 않지만 약간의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분들에게는 추천할 만한 신발. 첫 번째, 커먼 프로젝트의 아킬레스 로우.
아, 이건 뭐 <laughs> 이거의 common, 그러니까 그
거의 국룰 아니, 국룰. 저 이거 들어서 보여드려도 돼요?
한번 보여드리죠. 네.
네.
아마 우리처럼 이렇게 관심이 없는 분들은 이걸 보고 이게 뭐 똑같은 화이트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일단 몇 가지 특징이, 일단 첫 번째, 그 뒤에 숫자
아,
사이즈 숫자.
10자리 숫자입니다.
10자리.
네.
근데 그게 이게 이미테이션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근데 네, 바코드도
바코드 있는 것도 있었고.
네.
있고 숫자인데, 일단은 이게 일단 트레이드 마크고, 두 번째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커먼만이 가지고 있는 그 쉐입이 있어요. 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발등 쉐입이
맞아요.
약간 스포츠카 같은 쉐입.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흔한, 네.
이 쉐입이 이게 생각보다 안 흔해요.
옆면.
네. 이 쉐입, 이 쉐입.
그쵸.
사실상 그래서 대체제가 없죠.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본인만 느끼는 걸 수 있긴 한데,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다 똑같은 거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저만 느끼는 대체제가 없는 느낌.
우리만 느끼는 걸 수 있어. 네. 네.
저 원래 이게 좀 비싸다 보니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을 해보면 이거 하나 있으면 몇 년은 사실 정장에도 신을 수 있어서 약간 장소를 불문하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흰색 스니커즈의 그냥 정석이자 그냥 국룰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쵸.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NBA 선수 중에 한 명이 JJ 레딕이라고 진짜
아, JJ 레딕.
아, 네.
멋있게 생긴 분이 있는데 그분이 항상 흰 티에 약간 검은 청바지에 커먼을 항상 로테이션으로 써요.
JJ 레딕.
그래서 이거를 사놓고 새 거를 하나 두고 얘를 신고 다니다가 중요한 자리에선 새 거 신고 이렇게 다니다가 얘가 낡으면은 걔가 얘를 대체하고 또 다른 새로 하나 준비해놓고
음, 음,
그거 괜찮다.
어,
그래가지고 약간 괜찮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럼 커먼의 단점.
가격?
가격은 우리 제낍시다. 가격은 다 단점이니까. 제가 생각하는 커먼의 단점 중 하나는 좀 발이 좀 커 보인다.
길어 보이는 거 있어요.
네, 발이 좀 길어 보여요.
길어 보이고 약간 칼발 느낌이어가지고
네. 발볼이 빡세?
빡세진 않은데
두 분이 가지고 계시죠, 그죠?
네.
그죠, 그쵸.
네네.
커먼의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이게 길들이는 데 그냥 좀 시간이 걸리는 거, 발이 아픈 거.
아, 그래?
네, 가죽이다 보니까 아프시지 않았어요?
난 처음부터 편했어.
아, 진짜요?
좀 넉넉하게 사서 그런가.
약간
굽이 없죠, 그리고.
굽이 없죠.
이게 다른 그냥 단화 신는 것보다는 약간 좀 있다고 느껴지잖아요. 근데 거의 없죠.
뭐 컨버스 이런 거랑 비교하면 그렇지만 이게 어쨌든 되게 낮은 편이죠.
근데 약간 중요한 거는 제가 컨버스도 있거든요. 근데 신고 다니면은 이게 덜 피곤해요.
맞아요.
컨버스가 더 빨리 피곤해요.
저는 이거 신고 유럽 갔다 왔으니까.
비슷비슷하고.
그걸로 끝났죠.
아, 근데 진짜 은근히, 네, 은근히, 막 다리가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하루에 2만 보 이상 걸었으니까. 맞아요. 다리 그렇게 아프지 않아.
컨버스랑 비교할 순 없죠. 일단은 가죽이, 그러니까 소가죽일 거예요, 아마 이게.
컨버스보다는
소가죽이라는 것 자체가 확실히 편하죠, 아무래도.
네.
예, 컨버스랑 비교하기는 좀 그렇고, 그러니까 굽 자체가 조금 낮다.
그렇죠.
네, 솔직히 이 신발의 혀가 이 혀 부분이 좀 더 짧았으면 했었던 부분이 있거든요.
어쨌든.
근데 또 이거는 너무 개취여가지고 누구는 또 이 정도 길이가 좋으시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것도 자유롭게 얘기하시면 되니까.
네, 그래서 뭐
혀가 짧은 건 중요하죠. 근데 일단 가장 무난한 흰색은 커먼이다를 이제 부정할 사람은 없다.
뭐 그렇지, 그쵸,
굉장히 좋은 신발이다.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 잘 어울리죠. 다 청바지, 슬랙스, 뭐 와이드 팬츠 다.
네, 약간 좀, 네. 또 티가 안 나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티 나는 거 안 좋아해서 아는 사람들만 알아보고.
그렇죠.
근데 또 이뻐서 이렇게 지나다니다가 이렇게 사람들이 쳐다봐요. 약간 새하얀 쳐다보지 않아요? <laughs> 아니에요?
사이즈 추천해요. 사이즈 추천.
사이즈 추천 몇 신으세요?
아, 사이즈 추천.
42.
저 41이에요.
좀 크게 나와가지고
우리가 보통 아디다스 사이즈를 정 사이즈라고 보통 많이 얘기하잖아요.
42가
아, 그래요?
나이키가 반업이고 그랬을 때 지금은 나이키 몇 신으세요?
제가
75. 저는 270 무조건 275.
나이키 몇 신는지를 얘기하는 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나이키를 어떤 거는 26.5 신고 어떤 건 27 신거든요. 근데 이거는 41 신어요. 41이 딱 맞더라고요.
점오가 안 나와가지고 그쵸? 커먼은
네, 커먼은 40, 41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70에서 75면은 42.
두 번째 부테로.
부테로.
부테로는
부테로 카레라.
사진 올라가나요?
아, 네, 올라가야죠. 부테로는 제가 가지고 있는데 제가 카레라 두 개 가지고 있어요. 흰색이랑 껌흰. 부테로는 제가 느끼기에는 커먼에 비해서 약간 캐주얼 느낌이 훨씬 더 강해요. 그러니까 진짜 운동화 느낌이 더 강해요. 그러니까 커먼은 그래도 진짜 정석적인 스니커즈의 표본이라고 한다면은 부테로는 어떻게 보면은 굳이 따지자면 뉴발이랑 닮았잖아요. 앞에 이렇게 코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랑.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검은 거를 샀더니 검은 거는 그거를 확 눌러주는 것 같아요.
그 캐주얼함을요?
그런 캐주얼함을 좀 눌러주고 조금 더 포멀한 자리에서도 신을 수 있는 느낌을 줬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부테로는 이게 되게 되게 특이하잖아요. 그 약간 뭐랄까 봉지선 이렇게 뒤집어 올려온 느낌의 약간 원조잖아요.
네.
그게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쁘기는 카레라는. 네.
슬랙스에 딱 뭔가 잘
슬랙스도 청바지도 그것도 만능이에요, 진짜로.
청바지.
근데 사실 저는 그 카레라 느낌이 약간 정장에 신으시는 분들 이렇게 막 올라온 이미지들 있잖아요.
네.
약간 되게 약간 좀 중년이신데 그런 느낌이 되게 멋있더라고요.
네네네. 그런 느낌의 약간 간지 그런 거에 있어서 약간 뉴발은 좀 과하다 싶으면은 그거는 그래도 약간 조금 저는 경계선이 있다고 봐요.
아, 그쵸. 약간 그쵸.
캐주얼과 그거에. 부테로의 장점 또 하나 장점 굽이 높아요.
음,
밖에서 보기에는 굽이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한 3cm 되는 것 같아요.
음,
착화감이 좋아요.
차가가 나쁘지 않아요.
푹신푹신한가 느낌이?
푹신푹신하진 않아요. 겉에 재질이 커먼보다 더 부드럽고 더 조금 관리하기 힘든 재질이긴 해요.
아, 되게 부드러운.
비 올 땐 약간 씻기 좀 심한데.
그래, 근데 그게 또 낡아가면서 멋이 살거든요. 더러워졌을 때는 커먼보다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커먼은 좀 더러워지면은 약간 조금 느낌이 많이 죽는데
커먼은 깨끗해야.
그쵸.
부테로는 약간 컨버스 낡아가듯이 그 낡았을 때 느낌도 어느 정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 막 발에 선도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잘 이렇게 휘어지라고.
아, 네, 그니까 그 뭐지? 그 밑에 굽이 이렇게 다 갈라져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걸을 때 이렇게, 예,
맞다.
편하고.
이렇게 걸을 때도 편하고,
사실 쿠션도 너무 말랑말랑하면 더 피곤하다 하더라고요.
그죠?
어느 정도, 네, 어느,
허리 안 좋다고 들었는데.
제 생각에 착하고 불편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다. 만져보면 그 가죽이 그냥 좋아 보여요. 그냥 딱.
네. 워낙 이뻐서.
네, 진짜 이뻐요.
사실 진짜 사고 싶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겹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막 옆에 부서분, 아니 바로 진짜 옆자리 부서분이 항상 신고 다녀서.
굳이 단점으로 꼽자면 어느 정도 꽤나 개성이 있는 신발이어가지고 커먼은 사실 옆에 사람이 샀다고 해서 내가 사기가 꺼려진다 약간 이런 개념이 없잖아요. 약간.
아, 그쵸, 그쵸.
티도 안 나고 많이 안
네.
티가 좀 안 나긴
근데
나고.
하죠.
부테로는 이렇게 딱 신으면은 생각보다 주변에 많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딱 보면은 신발 이쁘다 소리가 나오거든.
아, 맞아요.
그냥 그러면은 이게 따라 사는 게 조금 약간 애매해지긴 해요.
그쵸, 그쵸, 그쵸. 약간 그런 느낌. 이쁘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좀 되게 클래식한 감성으로.
부테로 진짜 예쁘죠. 부테로 진짜 예쁘죠.
그게 근데 크랙도 있고 약간 여러 가지 버전이 있지 않나?
네,
맞아, 화이트
크랙.
크랙이에요.
크랙인가 있잖아요.
네네네. 제 거 크랙이에요. 화이트 크랙.
크랙이 가장 보편적인.
네.
그 회색 같은 것도 있잖아요. 회색 같은 게 그 화이트 크랙이에요.
그게 아, 회색도 있다. 회색.
회색 크랙 있어요. 회색 크랙이 그게 아마 김나영이 한번 신었을 거예요. 그래서 좀 유명해지고.
음,
김나영.
네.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저만의 단점인데 커먼도 마찬가지고 제가 나이키 신발 250 신거든요. 이 250이 제일 애매해요. 이 외국 신발들.
음,
남자 제일 작은 사이즈가 저한테 엄청 크고
음,
음,
여자 제일 큰 사이즈가 저한테 좀 타이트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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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 부테로 화이트는 여자 제일 큰 사이즈고 검은색은 남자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남자 제일 작은 사이즈가 그러니까 한국 사이즈로 250이라고 하는데 거의 한 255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250인 분들은 제 생각에는 그냥 선택의 여지 없이 남자 제일 작은 거 해야 되고, 부테로의 또 하나의 장점 중에 하나가 발이 안 커 보여요.
약간 몽독한 느낌.
발이, 네, 몽독한 느낌이어서 그 발 작아 보이고 싶으시는 분들 괜히 욕심내지 마시고 그래도 여유 있게 가셔도 괜찮다.
음, 음.
그래도 작게 보인다, 발은.
음.
마르지엘라 독일군.
마르지엘라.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죠, 이것도.
마르지엘라.
이거는 최근 한 3년에서 5년 사이에 가장 많이 본, 이미테이션 가장 많이 본 신발 중에 하나예요. 이미테이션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독일군 자체가 근데 마르지엘라 게 아니지 않나?
제가 알기로 아디다스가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독일 군인들이 진짜 신었던,
네. 근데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찐퉁 구지를 따지면 막 약간 마르지엘라 약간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치? 마독, 그치?
음,
마독.
네, 마독이 됐죠. 근데 저는 페인팅을 샀어요. 보이나? 근데 이거랑 똑같은데 페인팅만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그냥 기본으로만 얘기를 하면은, 그러니까 부테로는 좀 여유가 있어요, 약간. 그래서 편한데 이거는 그러니까 좀 타이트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딱 봐도 좀 좁아 보이잖아요, 발볼이. 근데 편한 느낌.
음,
재질도 이게 스웨이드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가죽이라 해야 될지 약간 그 경계선에 있어요.
음. 약간 부드럽네요.
음,
일단 편해요. 엄청 편해요. 근데 이게 저한테만 편한 건지 다른 사람한테도 편한 건지를 모르겠어요. 제가 발볼이 좀 좁은 편이어서 이게 색깔이 밑창이 흰색이 아니잖아요.
고무죠, 고무.
그쵸, 커먼보다는 좀 캐주얼인데
네네, 캐주얼한.
캐주얼한 느낌. 냄새 나는 것 같은 그런.
아, 발냄새가 진짜 새 신발 냄새나.
저는 사양하게
어, 어.
진짜 새 신발 냄새 나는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진심으로.
아, 괜찮습니다. 아, 어렸어. 아, 예, 예, 예.
밥 먹고 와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미테이션이 너무 많아. 팁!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 찐과 짭을 굳이 구분하고 싶으면 이걸로 구분하셔야 돼요. 여기 뒤에 실밥, 네, 스티치.
어, 스티치.
음,
모든 이게 마르젤라의 어떤 상징이거든요.
바풀.
이 스티치가 핵심이고 이 혀에 이거 숫자.
22번. 22번에 동그라미 쳐져 있잖아요.
네, 22번에 돼 있어요. 근데 대체제가 진짜 미친 듯이 많아요, 정말로.
메종.
그쵸, 사실. 사실 그리고 되게 많이들 신고 다니잖아요.
그쵸.
이걸 사고 나서 유심히 보거든요. 근데 유심히 보면은 이거 달려있는 거 진짜 보기 힘들어요. 아예 뭐 직장이나 약간 캐주얼하게 신고 싶으시다 이러면 페인팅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어떤 그런 고유의 마르지엘라만의 감성이 담겨 있으니까.
네, 그쵸. 이거랑 또 그것도 있어요. 스케치도 있어요. 흰색에 이렇게 낙서돼 있는 거 있어요.
어,
그것도 이쁘더라고요. 그런 거를 저는 좀 더 추천하고 싶어요. 독일군을 살 거면
그쵸.
아디다스를 사는 게 차라리. 그리고 일단 재질은 아마 무조건 차이 날 거예요.
아,
이게 만져보면 확실히 이게 고급 신발이다라는 게 티가 나요. 이거만의 감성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기본을 사는 거는 저한테 있어서는
음,
조금은 아쉬웠다 이거였어요.
음,
저는 애초에 독일군 자체에 관심이 없었어요. 그냥 이 신발을 보고 오! 와! 이랬던 거고, 꼭 이 마르지엘라의 독일군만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독일군은 사실 괜찮잖아요. 다 어디에 신어도
그쵸.
그쵸.
무난함의 어떤 대명사니까.
그쵸, 그쵸.
근데 페인팅은 약간 좀 뭐 없어지거나 그러지 않나요?
없어지죠.
비 오거나 뭐.
이 뜯어져요. 이거 이런 거 이렇게 뜯어져요. 이거.
아, 왜 좀.
오.
그리고 이게 <laughs> 재밌는 게 개체마다 다 달라요. 페인팅.
맞아, 맞아, 맞아.
그 감성이 좀 매료됐어요. 저는.
이거 어떻게 할까?
그래서 진짜 뿌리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할까?
그렇겠죠?
사람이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 감성에 조금 매료된 거죠. 저는. 아니 어떻게 신발을 요딴 식으로 만들었지 이런 느낌 있잖아요. 제가 그걸 알아요. 내가 전 되게 만족하면서 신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진짜 스케치도 진짜 결제 직전까지 갔어요, 저. <laughs> 아무튼 독일군, 어떻게 보면 독일군 추천이에요.
페인팅은 조금 출근하기엔 조금
약간,
네.
헤비하다.
네. 전 아직까지 밖에 돌아다니면서 이거 신은 사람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약간,
아직까지는.
대체가 없으니까.
이 신발 자체는 전 강추하는 신발인데, 이제 우리의 지금 주제는 출근하기 좋은 스니커즈니까 그냥 독일군 자체는 워낙 또 좋고 해서.
그쵸.
워낙 뭐 포멀하기도 하고 튀지 않고.
네. 네.
어느 정도 센스 있는 느낌.
사이즈는 제가 250인데 39.5 완전 그냥 딱 맞아요. 완벽하게. 크거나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그리고 타이트하지도 않고 널널하지도 않고.
근데 제가 봤을 때 형이 발볼이 좀 많이 좁으신 것 같아요. 발볼 넓으신 분들은
네. 발볼 넓으신 분들은 이거보다 좀 크게 가셔야 될 거예요. 발볼이 진짜 좁아요. 딱 봐도 좁아 보이지 않아?
예.